지난 주말 우리 당 대선 후보 경선 일정이 있었습니다. 많은 관심과 지지를 보내주신 국민 여러분과 당원 동지들께 감사드리며, 경선 일정을 준비하고 무탈하게 마무리하신 후보들께 응원과 지지를 전합니다. 저희 지도부는 앞으로 남은 경선 일정도 공정하고 아름답게 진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편 국민의힘 대선 후보 경선 과정은 매우 험난한 것 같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토론을 두려워하는 후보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여론조사에서 순위가 바뀌기는 했으나 1등 후보였던 윤석열 후보는 경선에서 토론을 거부하는 모습으로 조롱을 사고 있습니다. 대선에 출마하겠다는 사람이 기본적인 토론조차 거부하는 모습은 상식적이지 않습니다. 토론에 약한 것이 아닐까 생각했는데 현재 제기되는 수많은 의혹들을 고려하니 이해가 어느 정도 됩니다. 윤 후보는 검찰총장 시절 수많은 권한남용과 선거공작, 정치공작 의혹에 대해 제대로 답변하기 어려운 상황이고, 경우에 따라서는 묵비권을 미리 행사해야 할 것이라 토론을 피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대검의 고발사주 의혹, 수사거래 의혹이 더욱 확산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4월 총선 전후로 당시 대검찰청 수사정보정책관실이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의 부인 김건희 씨 사건, 장모 최모 씨 사건, 검언유착 의혹 관련 정보를 수집했다는 증언이 있었습니다. 이는 당시 대검 고위 간부가 직접 밝힌 증언으로 신빙성을 더합니다. 증언에 따르면 정보 수집에 더해 관련 법리까지 검토했었다고 합니다. 대검찰청 수사정보정책관실은 검찰총장의 직속기구입니다. 총장의 지시나 교감 없이 독자적인 정보 수집을 하기 어렵습니다. 더 나아가 범죄 정보를 수집해야지 총장 가족의 무죄 정보를 수집하는 곳이 아닙니다. 총장의 심기관리와 신병관리를 위한 조직이 결코 아닙니다. 윤석열 후보는 권력기관인 검찰의 공적 정보를 사유화하고 이를 통해 총선에 개입한 말도 안 되는 행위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보면 당시 윤석열은 이미 대선 출마 결심을 했고 걸림돌이 될 수 있는 가족 비리에 대해서 미리 판결을 통해 무죄를 확정지어 놓으려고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한편 윤석열 후보가 총장 시절 특활비를 정치자금으로 활용했을 것이라는 의혹이 제기되었는데 이 사건에서 특활비를 사용했는지 여부가 밝혀져야 할 것입니다. 만약 특활비를 사용했다면 국민의 세금으로 정치공작, 선거공작을 한 최악의 총장이 될 것입니다. 최근 윤석열 후보에게서 군부를 사유화해 본인의 정치적 야욕을 채웠던 전두환의 모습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검찰을 이용한 새로운 쿠데타를 실행한 것이 의심됩니다.
국민의힘은 고발사주 의혹과 관련해 자체 당무감사를 계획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벌써부터 윤석열 후보를 옹호하는 발언들을 하고 있어 그대로 신뢰하기가 어렵습니다. 한편 언론에 제보한 국민의힘 관계자를 색출하려는 시도를 해서는 안 됩니다. 대검이 김웅 후보자에게 고발장을 전달한 것이 공익제보가 아니라 이러한 조직적 정치 공작을 언론에 제보한 것이 진정한 공익제보입니다. 이제 검증과 조사는 국민의힘의 손을 떠났습니다. 오늘 법사위에서 긴급 현안 질의가 있습니다. 진실에 다가갈 수 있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진상조사를 위해 국회가 가지고 있는 합법적 권한을 최대한 행사해야 합니다. 나아가 밝혀진 진상에 따라 관련자에게는 가장 엄중한 책임을 물어야 할 것이며, 다시는 정치검사가 이 땅에 등장하지 않도록 뿌리 뽑을 것입니다. 이상입니다.